나영아, 일로 와봐.
네, 찾았어요.
자, 우리 오늘 어디 갑니까? 자, 중간에다 이렇게 놓고.
저요? 몇 번째예요? 몇 번째? 저요? 한 세 번? 세 번. 오, 많이 갔네.
음. 우리가 오늘 갈 곳은 어디?
어디?
아이고.
아니요. 왜요? 저 이런 거 못해요.
<laughs> 청운양로원이잖아요.
네 번, 세네 번이나 가는 게 몰라?
<laughs> 청운양로원.
청운양로원.
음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진단검사의학과에서 매달 한 번씩 주기적으로 봉사를 하고 오고, 있- 하러 오고 있는데 많이 도움이 되시나요?
아, 네, 그럼요. 어, 저희 이제 시설, 저희 어르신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어, 지내실 수 있도록 감사하게 생각을 하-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잘해줘요. 그 세면장에 오면은 다 해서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요.
네,
그래서 오늘도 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예, 예, 예.
저희 기다리셨어요? 아, 네, 아, 이렇게 너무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.
네.
저희 그 강북삼성병원 내에는 여러 봉사단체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우리 진단검사의학과에서는 삼십육 점 오 도라는 그 봉사명으로 이천칠 년부터 지금 한 십삼 년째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봉사를 활동을 하고 있고, 봉사 내용은 생활할 수 있도록 식당이나 화장실, 그 다음에 방 청소를 해드리고요. 좀 적적한 마음을 좀 달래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레크리에이션도 좀 준비도 하고, 또 이제 장기 많은 직원들이 있어서 공연도 해드리고 악기도 연주해주고, 또 자녀분들도 같이 참여를 해서 저희가 이제 할머님들에게 말벗도 해드리고, 그 김장철이 되면 저희 원장님이와 병원 차원에서 또 지원을 해주셔서 또 이제 할머님들에게 맛있는 김치를 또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같이 직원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김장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선생님 잘 되고 있어요? 네. 물때나 곰팡이 같은 거는 없어요?
제가 깨끗이 닦아놔서 빛이 납니다.
아, 진짜 빛나다.
봉사가 항시 좋은 거야. 남을 베풀고 산다는 건 최고로 좋은 거야. 나보다 남을 생각하고 사는 거야.
주물, 어깨 주물러 드린대요.
응? 어깨, 아유, 괜찮아요. 아이고, 내가 <laughs> 나도 내가 어깨 주물러 준대. 이거 할머니, 아이고, 이뻐라. 이쁜 게 또 이쁜 짓을 하네.
은 김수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크게 대답해주세요. 예. 아세요? 저희 선생님 자녀분께서 색소폰 연주를 해드린 건데요.
<laughs> 양로원이 깨끗해지는 걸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저는 학교 때문에 자주 못 오다가 오랜만에 왔는데 어, 깨끗이 청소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.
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많이들 나와서 같이 하고 나니까 뿌듯하고 좋습니다.
마지막으로 서인이.
서인이, 어, 서인이 후기 말해.
어땠어요?
오늘 봉사는 정말 좋았고 그냥 뿌듯했어요.
저희 오늘 봉사 갑니다.